오늘도 즐거운 lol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시작부터 뭐하는 짓이야. 시작부터 탈주 마려워졌고 1레벨 W를 찍을 수밖에 없었고 랜턴 찍은 쓰레쉬 뭘 할 수 있냐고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니 거기서 뭐해. 피해주고 피해주고. 아니 왜 자꾸 쳐들어가는 거 진짜 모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자 이거. 나 손해임.
정글이 하자고 해서 일단 가는데 하면 안 됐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하, 뭔가 이상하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해야 돼.
뭘 계속 하자는 거야 18. 나 랜턴밖에 없다고.
아, 이러면 나 개망인데.
옷도 망한 듯 이 개망한 게임을 어떻게 이겨야 할까? 큰 고민에 빠짐. 뭐라도 해보자. 다이애나의 핑갱질이고요. 정확히 3번.
적에게 당했습니다.
핑 좀 그만 쳐 찍어. 정확히 7번.
Mid CS 압수.
니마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거예요? 유유, 망한 bottom 어떡하나요? 어우, 죽을 뻔. 무수히 찍히는 핑.
제압되었습니다.
참고 그냥 하려고 했는데 이건 못 참겠어서 차단받고 조용히 게임에 임했는데 다이애나 왔다고? 하, 뭐라도 안하면 또 핑 찍고 난리 날 게 뻔하다. 노틸이 걸어준 덕분에 잡을 수 있었고
학생 중
타워를 밀고 있는데 아니 궁 다 빠졌는데 이걸 하는 게 맞았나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자고. 아오, 팀은 왜 이래?
우리 모두가 하고 싶은 말을 해주었고 호응을 안 한 대가는 치러야만 했었고 갑자기 왜 bottom으로 달리시는데요?
크크 진짜 왜 이래. 진영, 우리라도 열심히 해보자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허커, 나이스 샷이에요. 누가 집 좀 막아줘.
안 막아용. 니들이 해.
시발, 마음대로 해라 이년아.
이 학살
그 우직하던 타평도 한마디 하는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왜 이렇게 징징이임? 그만 징징대라.
본인 언급에 신난 다이애나의 한마디.
찡찡 댈만 해.
찡찡댈 만하다는 말이 너무 웃기다. 애매한 위치에 있다가 물려버렸고
적에게 당했습니다.
집 지켜야 하는데
안 감요.
뭐 할 건데 그럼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미치겠다 크크. 다이애나는 없는 사람이야. 우리끼리 해보자. 없으니까 더 잘 되는데.
Double kill, triple kill,
제일 먼저 용핑을 찍는 다이애나. 사실 마음만큼은 제일 열심히 하는 사람이 아닐까. 아니 님들 이거 진짜 다이애나만 정상이면 이기는 게임 아닌가요? 더 이상 참지 못하고 한마디 했습니다. 크크. 썩은 정글은 따라가는 게 아니었는데 이미 멘탈이 나가있는 상태였고
적 더블 킬.
그래도 잘해주는 팀원들 덕분에 이득을 볼 수 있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니달리는 니들이 키웠고.
이 새끼는 끝까지 징징거리네. 에휴 10년. 그래서 이 게임은 어떻게 됐냐고요? 저쭈 뭐. 하 개빡치네. 넌 꼭 상대팀으로 다시 만나자. 에이.